그 함수 얘기인데요. 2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좀 낯설죠? Y-3이 x 플러스 5에 정비례한다 그러면 여러분이 여기서 멈춰야 돼. 여기서 이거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정비례한다고 하면 이렇게 써야 돼. y-3이 뭐에다가 x 플러스 5에 정비례한다는 게 여기다 k가 되는 거야. k. 이게 정비례죠. 그러니까 얘가 한 배, 두 배, 세 배면 얘도 한 배, 두 배, 세 배 되는 게 정비례 관계거든. 그러니까 y-3이 k에 x 플러스 5가 된다. 정비례한다는 얘기가 바로 k를 붙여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다음 중 k에 대한 1차 함수 y 그래프가 항상 지나는 건데 k 값에 관계없이 지난다는 걸 찾으면 돼. 얘도 0, 얘도 0이면 되지. 맞나요? 그렇잖아. k에 대한 항등식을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k 값 관계없이 얘가 0이면 얘도 무조건 0을 지나죠. k 값 관계 있습니까? 없습니다. 전혀. 됩니까?
네.
그럼 뭘 지난다? 마이너스 5,3을 무조건 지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답 몇 번? 5번. 이런 뜻입니다. 알겠어요?
아,
그러니까 k가 일종의 기울기인데 기울기 관계없이 무조건 마이너스 5,3을 지나갈 수밖에 없는 거야. 이 1차 함수는. 이 직선은. 알겠습니까?
네.
자, 5번 보시면 1차 함수 y는 fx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할 때 y는 fx의 그래프 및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 넓이. 아마 여러분 여기 읽으면서 아 이거 x절편, y절편 딱 알면 바로 삼각형 넓이 구하면 되겠다 돼 있는데 웬걸 식이 이상해. 나는 보니까 알겠어. 나보고 그럼 1차죠. 나보고 뭔가 안 나오면 이거는 안 되죠. 나보고 뭐라고 말 점좌표 읽으면 뭐 0, 마이너스 하니까 y절편이 마이너스 4야. 나는 바로 읽어냈으면 되는 거고요. 문제는 가입니다. 가. 가가 이게 애시당초 좀 뭔가 이상하거든요. 여기서 여러분이 읽어낼 수 있나 없느냐가 바로 이 문제를 푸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자, 5번에서 가에서 뭐를 찾아야 된단 말이야. 가에서. 그죠? 가에서 풀라니까 아는 게 없어요. 아는 게 없는데 왜 없어? 있지. 이거죠. 왜? 이게 0, 마이너스 4를 이게 점좌표 괜히 쓴 게 아니거든. 얘 여기다 넣어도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다 0 넣으면 F2 값도 알 수 있어. 점 두 개만 나오면 y절편 알잖아. 점 하나만 더 알면 직선식 나와 안 나와? 나오거든요. 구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게 포인트였다 하는 얘기죠. 그럼 뭐 대입해? 가에다가 x에 뭘 대입한다? x에 0을 대입하면 x에 0 넣어봐. 그러면 가에 보면 f2가 되고요. 그 다음 요게 뭐? f0이 되고요. 더하기 4가 됩니다. 그럼 뭐야? 어허, f0이 마이너스 4거든. 마이너스 더하기 4가 얼마? 0. x절편을 줘버린 거야, 여기서. 2가 바로 뭐야? x절편, 즉 2,0이고 얘 2가 바로 뭐야? x절편인 거죠. 넓이 뭐 장난이죠. 그림 개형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림이 많이 휘었네요. 어쨌든 X절편이 2고 y절편 마이너스 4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X절편이고 2, y절편 마이너스 4. 우리가 구하는 거는 요 삼각형 넓이입니다. 가로가 2고 높이가 얼마? 높이가 4인 삼각형 넓이입니다. 그죠? 삼각형 넓이 얼마? 2분의 1에 2 곱하기 4입니다. 4. 넓이가 얼마죠? 넓이가 4가 되겠습니다. 정답 몇 번? 2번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6번 보시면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할 때 관계식은, 여러분이 요거를 표준형으로 바꿔도 좋고요. 아니면 여러분 ax 더하기 by 더하기 c 생각해 봤으니까 그걸 쓰면 되는데, 그걸 쓸랬더니 어때? 아, 이거 계수가 말이야 분수야. 그죠? 분수는 정수로 만들면 되죠. 만들면 되지. 뭐 여기다가 ab 곱하세요. 양변에 ab 곱하시면 식이 보기 편하게 바뀝니다. 뭐로 바뀌어요? Bx 첫 번째 식은 더하기 ay는 ab 됩니까? 두 번째 식은 또 뭐로 바뀌어요? Ax 플러스 by는 마이너스 ab. 평행 조건이 뭐야? 기억나십니까? 기억나요? 뭐였지 평행 조건이? Ax 플러스 by, 그렇지. 기울기 갖고 y절편 다른 건데 여러분 이렇게 나와도 되고 a-x 플러스 b-y는 c 또는 뭐 똑같았어요. 이렇게 나오거나 이렇게 나오거나 c-고 이렇게든 이렇게든 평행 조건 똑같았습니다. 뭐 기울기 같다는 조건이 뭐였어? A-분의 A랑 B-분의 B가 같으면 평행한 거고, 그죠? 기울기 같은 거고, 맞습니까? C-분의 C가 같으면 이건 Y절편이었어. Y절편. 요거는 뭐 기울기. 그럼 여러분 여기서 이것만, 이거 당연히 달라. C는 다르잖아. 그죠? 그럼 뭐분의 뭐? A-분의 A, A분의 B랑, 그죠? B-분의 A, B분의 A가 같으면 되는 겁니다. 관계식이 나왔죠. 서로 평행하니까 이거 둘이 어때? 같아요. 같습니다. 그죠? 그럼 뭐 양변에 또 AB를 곱해주면 끝까지 장난치는 거예요. 양변에 AB를 또 곱해줬어야 돼. 곱할 때 분수 계산 안 되니까 양변에 AB를 곱해주면 얘는 뭐죠? B의 제곱, 얘는 뭐죠? A 제곱입니다. 그럼 뭐죠? B의 제곱 빼기 A 제곱이니까 B 빼기 A 플러스 B죠. 되겠습니까? 자, 그럼 뭐냐? B 빼기 A랑 B 플러스 A는 0인데 중요한 건 여기서 하나만 했으면 어? 답이 두 개인데 할 수 있는데 이걸 봐야 돼. 뭘 봐야 돼? 요거 둘이 다른 조건, 다를 수 있는데 다른 조건 찾아봐야지. 만약에 뭡니까? 첫 번째 B가 A냐, 두 번째 B가 마이너스 A냐인데, 그러면 요 조건을 확인해 보면 지금 같아야 되는 게 B가 A면 둘이 달라요. 근데 B가 마이너스 A면 얘도 아래쪽도 A제곱, 그죠? 뒤에 쪽도 뭐죠? 뭡니까? B도 마이너스 A면 마이너스 A제곱 되거든. 그지? 맞습니까? 그럼 뭐가 돼? 우리 이거 B분의 A가 뭐죠? B분의 A가 뭐? 마이너스 A분의 A니까 얼마? 마이너스니까 이거 같아버리죠? 됩니까? 그럼 얘는 돼, 안 돼? 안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네.
너무 어렵게 생각합니다. 아니, 이거 이렇게 보셔도 돼요, 여러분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굳이 이렇게 거꾸로 말할 필요가 없지, 여러분이. 그러네. 요거 둘이 같은데 요 친구 요게 다르면 되는 얘가 뭐냐면 마이너스 AB분의 AB니까 마이너스 1이 안 돼야 돼. 그쵸? C분의 C-가 마이너스 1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됩니까? 그러면 B가 A면 이거는 B분의 A나 A분의 B가 1 되니까 괜찮은데 B가 마이너스 A면 A분의 B나 저기 나온 B분의 A가 마이너스 1 되니까 이러면 어때? 일치해버려, 일치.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되겠습니까? 그래서 A랑 B랑 같은 게 조건식이 되는 겁니다. 정답 몇 번? 3번. 이렇게 계산이 간단히 되겠습니다. 11번. 1차함수 y는 fx가 요거를 만족하고 그래프는 얘를 지난다. 요즘 아주 자주 등장하는 패턴의 문제입니다. 요즘 여러분 교과 과정에 요 강조되어 있는 부분이죠. 여러분 이거 읽어내야 돼. 읽어보세요. 그럼 여러분 읽는 사람 있죠? 3a-2b분의 그게 아니고 수학적으로 문제를 읽으라는 소리죠. 보면은 요거 3a고 3a고요. 요거 2b고 2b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걸 점으로 바꿔 생각해 봐야 돼. 그렇다면 여기는 정보를 종합하면 2b, f2b고요. 그 다음에 3a, f3a입니다. 그러면 요거랑 모양 비슷한 게 직선의 기울기, 이 1차 함수의 기울기라는 건 뭐 하면 되냐면 뭐 빼기 뭐, 요 모양대로 f2b 빼기 f3a가 되려면 자 요게 델타 y죠. F2b 빼기 f3a가 되려면 분모도 이거 맞춰서 뭐에서 뭐를 뺐어야 돼? 그치? 2b 빼기 3a를 해야 되는데 여길 보니까 부호가 어때? 반대로 돼 있습니다. 반대로. 납득 되십니까?
네.
그래서 이 친구를 이렇게 고쳐버릴 수 있어. 뭐 마이너스를 빼놓고 2b 마이너스 3a로 하면 이거 이 직선의 기울기입니다. 맞습니까?
네.
따라서 다시 원상복귀해서 이게 5라는 거니까 여러분이 뭐 하면 돼? 요거에다 뭐 붙인 거? 여기다가 요식, 분모 요식에다 마이너스 붙인 게 바로 이게 얼마? 이게 여러분 주어진 게 5라는 얘기야. 알겠나요?
네.
따라서 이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라는 얘기야? 기울기가 마이너스 5란 소리입니다. 왜? 요게 기울기잖아. 이게 직선의 기울기 아닙니까? 델타 x면 델타 y.
아, 네.
아, 이런 표현 자꾸 나와. 분모를 보통 누군 장난 못 쳐. 얘는 장난을 못 치니까 이걸 보고 읽으시면 돼. 2b에서 3a 뺐으면 얘도 얘가 아니고, 가만있어 봐. 이거 고치면 얘는 2b에서 3a 빼는, 아, 부호 반대구나. 아, 마이너스 붙었구나. 아, 기울기 마이너스 이렇게 딱 읽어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나요?
네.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한 점 지난 직선이 쉽죠? 뭐 하면 돼? y 빼기 빼기 3 더하기 3 기울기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x 빼기 4 하면 1참식이 나오죠. Y는 마이너스 5x 20 빼기 3 하니까 17 하면 되겠죠. 되겠습니까?